오늘 기말고사에서 수학하게 돼도 성공한다. 오늘은 바로 수학시험 날. 물론 겨운 도덕도 보지만 나는 수학 격격격 수학하게 없다. 왜 아빠가 수학학원에 안 보내고 가르쳐주니까 나는 한, 둘, C, D, Q, O 또 나는 이 전쟁에서 승리해야 한다. 나는 수학시험 진짜 나의 수학시험. 나는 진정한 사나이 그게 없다. 못 받고 전진 전진 또 전진이다. 계산 실수 절대 없다. 기억해라 나의 두 내여 하나. 함수는 기울기는 스킬이 된 것 눈에 느끼리 된 것 이절편은 따로 구해야. 둘 함수는 평행은 기울기가 같고 이절편은 다르다. 일치한다는 완전 둘이 똑같다. 상수야 주야 주야 신다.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평행하거나 한 점 통과해야 된다. 네. 가축 발축에 평행하며 기울기 없는 그냥 직선 직선 직직선. 그러나 오늘 시험을 보면 오늘 저녁에 시제해준다는 그 뜨거운 공약 반드시 이뤄내리라. Yes! I go to bed, I wanna fly to the England. When I to Korea, whatever. 살수시여 진짜 사나이 수시. 나는 진정한 사나이 중재 없다. 못 받고 전진 전진 또 전진이다. 계산 실수 절대 없다. 기억해라 나의 두 매력 하나. 함수는 기울기는 스킬이 뺀 것 구해 길이 뺀 것 기울이절편은 따로 구해야. 둘 함수는 평행은 기울기가 같고 이절편은 다르다. 일치한다는 완전 둘이 똑같다. 상수의 초에 초야 초에 신없다.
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평행하거나 한점 통과해야 된다. 이고 이 절편은 따로 보내라. 둘, 함수 평행은 기울기가 같고 이 절편은 다르다. 일치한다는 완전 둘이 똑같다. 상수의 추리야 추리야 설명다. 셋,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평행하거나 한점 통과해야 된다. 넷, X축 Y축에 평행하던 기울기 없는 그냥 직선 직전 직직선 그려라. 그냥.